건설업 살려주세요. 이러다 큰일 납니다. 이 말이 여러분 사실일까요? 어떤 분들은요, 제가 좋지 않은 지표만 계속 찾아내서 방송을 한다, 이렇게 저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의 지표, 나오는 그대로의 지표를 가지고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해석해 드립니다. 그런데 그 해석이 맞습니다. 게다가 나쁜 지표들은요, 기본적으로 정통 언론사에서 안 달아줘요. 이제는 그 정통 언론사인지도 모르겠어요. 방송국들 안 달아줍니다. 신문사들 안 달아줍니다. 그러니까 도대체가 이런 중요한 뉴스를 왜 안 달아주지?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는 예, 매일경제티비 대표 출신입니다. 제가 기자의 예, 중요도는 제가 더 잘 알거든요. 예, 그런데 기사가 안 써져요. 오늘 제가 건설업이 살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더 큰 일이 터질지도 모른다, 이 말이 사실인가요? 사실 맞아요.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예금 취급기관의 산업별 대출금 증감액입니다. 이거 한국은행에서 발표하는 거예요. 제가 찾아서 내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확실하게 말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내용이잖아요. 자, 산업별 대출금을 보면 예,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요. 예, 천구백구십사조 원입니다. 전년 대비 증가율을 보면 이 점 칠 퍼센트예요. 이 점 칠 퍼센트. 저는 여기서부터 일단 한마디를 드리고 싶네요. 아니, 경제가 좋아지면요, 기업의 대출이 늡니다. 그런데 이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기업이 지금 성장이 정체였다는 뜻이에요. 이 점 칠 퍼센트. 굉장히 충격적인 숫자예요. 예. 예, 제가 산업별로 한번 딱 훑어보겠습니다. 농림업 칠십구조 칠천억 원, 칠 점 팔 퍼센트 전년 대비 늘었습니다. 뭐 농림업 늘었다 이야기하자고요. 제조업 사 점 오 퍼센트, 농림업보다 못 늘었어요. 사백구십칠조 사천억 원.
이게 농업이나 임업이나 어업보다 제조업이 못 늘었다는 게 이게 말이 돼요? 게다가 서비스업 보세요. 서비스업. 천이백육십팔조 팔천억 원, 이 점 일 퍼센트 늘어났는데 그렇죠. 서비스업도 지금 엉망이라는 거잖아요. 서비스업은 그냥 우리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외식. 우리 외식 가면 식당 가잖아요. 예, 밖에 나가서 머리 깎잖아요. 이게 다, 다 서비스업입니다. 밖에 나가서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다 서비스업입니다. 서비스업도 이 점 일 퍼센트 늘어났는데 그쳤습니다. 진짜 충격은 건설업이에요. 건설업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가 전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백삼조 팔천억 원. 이 정도면 건설업체 쪽에서는 살려주세요 이 말이 나올 뻔합니다. 나올 만합니다. 그 정도로 심각하다는 거예요. 저, 그 정도로. 지금 그만큼 말입니다. 건설업에서 최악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기타 부분을 보더라도 광업, 전기, 수도, 재생업 이런 거거든요. 사십사조 사천억 원, 일 점 팔 퍼센트 늘어났는데 그칩니다. 이게 신산업이 안 태어난다는 얘기예요. 예, 이 대출, 산업별 대출금을 보더라도 우리 경제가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 그중에 건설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제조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서비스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예, 실제 구체적으로 볼까요? 건설업은 보면 지금 솔직히 충격적이에요. 단 한 번도 말입니다. 단 한 번도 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 상상도 못 해봤을 거예요. 이천십이 년 사 분기, 이천십삼 년 일 분기, 십이 년 만에 이 분기 연속 감소입니다. 지금 예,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가요. 백삼조 팔천억 원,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일 분기도 마이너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만큼 심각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건설업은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십 점 팔 퍼센트 늘어났어요. 사십칠조 삼천억 원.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영 점 영 퍼센트, 예, 완전히 정체했습니다. 오십오조 원으로. 예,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에 난리가 났어요. 백삼조 삼천억 원. 순식간에 팔십칠 점 팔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건설업이. 뭔가 좋아지는 기미가 보이는가 보다 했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결국은요, 예, 분양이 안 되니까, 예, 또 미분양이 계속 늘어나니까 그게 대한 걸 떠안기 위해서 계속 대출을 받았던 거예요. 미분양을 떠안기 위해서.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건설업은 충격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제조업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제조업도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를 보세요. 사 점 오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이 예, 제조 대한민국이라고 하죠. 제조 대한민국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사 점 오 퍼센트 늘어나는데 그쳤다는 것은 그만큼 충격적이다. 이천이십 년도 여러분 보시면 삼백구십이조 팔천억 원으로 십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십 퍼센트. 예, 이천이십이 년에는 예, 구 점 사 퍼센트 늘었고요. 작년에도 오 점 팔 퍼센트가 늘었는데 올해는 사 점 오 퍼센트. 제조업이 전체적으로 어려워진다는 이야기 맞죠? 예, 저는 진짜 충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놀라운 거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그게 더 충격입니다. 전체입니다. 전체. 전체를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가 천구백구십사조 원으로 전년 대비하면 이 점 칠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코로나 때도 십오 점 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물론 코로나 때 늘어난 게 장사가 안 되더, 안 돼서 늘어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것도 맞아요. 그러나 경기가 지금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해석해도 무리도 안 따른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십삼 점 사 퍼센트가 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삼 점 칠 퍼센트가 늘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순식간에 오 점 일 퍼센트로 줄어들더니 이천이십사 년 삼 점 칠 퍼센트, 올해는 이 점 칠 퍼센트. 산업별 대출금이, 전체 대출금이. 그러면 여러분, 그만큼 우리 경제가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맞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우리 경제는 어렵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상황 자체가 참 어렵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건설업계가 제발 살려주세요 이 말이 나온다는 것은 충격적이라는 뜻이에요. 경제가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건설업은요, 성장률이 더 빠른 게 정상이고 성장률이 빠르면 대출도 더 많이 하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이 분기 연속 대출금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는 것은요, 지금 건설업이 위기라는 거예요. 과거 이천십이 년이나 이천십삼 년 일 분기처럼 지금 건설업은 최악의 상태를 맞는다. 이대로 잘못 다루면 더 큰 일이 벌어진다. 이 말이 현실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황은요, 상황에 따라서 달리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진짜 충격적인 상황이다. 그렇게 해석해도 여러분 틀리지 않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지금 너무나 어렵다. 이 이야기가 현실이라는 뜻입니다.